여러분, 교과서 준비가 되었나요? 선생님과 함께 사단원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교과서의 그림을 살펴봅시다. 왼쪽에는 한 친구가 책상에서 열심히 편지를 쓰고 있고요. 오른쪽 장면에서는 가족들이 모두 모여 할머니의 생신을 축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쓴 편지의 내용을 함께 살펴봅시다. 사랑하는 할머니께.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지난 생신 때는 가족 모두 노래를 불러드려서 할머니께서 기뻐하셨죠? 이번 생신 때는 할머니께서 제 편지를 받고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하고 조금 더 쓴 것 같은데 교과서에는 여기까지만 실려 있네요. 이 친구는 왜 할머니에게 이런 편지를 써서 전달했을까요? 그렇죠. 오늘은 할머니의 생신이고 또 이 생신을 어떻게 이 친구는 축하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전하려고 이렇게 편지를 써보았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이렇게 노래도 불려드려서 할머니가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았더니 이번 생신 때는 이렇게 편지를 써드리면은 훨씬 더 기뻐하실 것 같아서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는 마음도 한번 전달해 보았습니다. 친구가 이렇게 할머니에게 편지를 써서 자신의 마음을 전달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번 단원에서 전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편지 쓰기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백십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교과서에 나온 여러 가지 상황을 살펴보고 전해야 할 마음과 해야 할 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백십 쪽 네 개의 상황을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 가상화. 어디서 많이 봤죠? 우리 교과서 백구 쪽 요 앞에서 보았던 상황입니다. 온 가족이 모여 할머니의 생신을 축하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 그림을 함께 봅시다. 친구들이 달리기 경기를 하는 것 같지요? 그러다가 한 친구가 이렇게 넘어지고 말았고 다른 친구는 이 장면을 보았어요.
다는 어떤 상황인가요? 우리 교실에서 일어난 일 같습니다. 친구가 책을 가지고 오지 않아 곤란해하고 있을 때 짝이 우리 같이 보자 하면서 이렇게 책을 빌려준 장면인 것 같습니다. 라 장면도 함께 봅시다. 미술 시간인 것 같지요? 친구가 그림을 그리다가 실수로 물통을 엎질러 짝의 작품을 망치고 말았어요. 어떤 상황인지는 이제 다 파악이 되었지요? 그러면 우리는 백십일 쪽으로 가서 이 상황에서 전해야 하는 마음과 해야 할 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 할머니의 생신을 축하하는 장면에서 지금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되어 있는 이 친구가 전해야 할 마음과 해야 할 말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먼저 마음을 살펴봅시다. 위로하는 마음, 축하하는 마음, 미안한 마음, 고마운 마음. 어디로 줄을 연결해야 할까요? 그렇죠. 할머니의 생신이니까 축하하는 마음을 전해야겠습니다. 그러면은 해야 할 말을 떠올려 봅시다. 우리는 삼 단원에서 높임 표현에 대해 배워보았어요. 할머니는 나보다 웃어른이시기 때문에 높임 표현을 사용해서 생신을 축하드려야겠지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적어보았어요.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되었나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영상을 잠깐 멈추고 나머지 세 개의 마음과 해야 할 말을 스스로 한번 써보세요. 모두 해보았나요? 선생님과 알맞게 하였는지 확인해 봅시다. 두 번째 장면, 친구가 넘어졌어요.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떤 마음을 전해야 할까요? 그렇죠. 친구를 위로해 주어야겠습니다. 어떻게 위로해 주었나요, 여러분은? 선생님은 이렇게 괜찮아? 그리고 넘어져서 속상했지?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세 가지로 적어 보았어요. 선생님 것과 꼭 같지 않더라도 위로하는 마음을 잘 전할 수 있는 말이라면 여러분 것을 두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그림을 봅시다. 음, 친구에게 책을 빌려주었지요. 자, 그러면 어떤 마음을 전해야 할까요? 여기는 이미 줄이 그어져 있네요. 친구에게는 고마운 마음을 전달합니다. 자, 그러면은 고마운 마음을 전달하는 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책을 빌려줘서 고마워. 책을 빌려주다니 넌 참 친절하구나. 두 가지로 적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잘 했겠지요? 마지막 장면을 살펴봅시다. 이번에는 미술 시간 친구의 작품을 망가뜨려 버리고 말았어요. 물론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지만 미안한 마음을 전하기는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선생님은 줄을 이렇게 미안한 마음으로 연결해 보았고요. 해야 할 말은 미안해, 내 잘못이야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보다 더 해야 할 말을 잘 썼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삼 번 마음을 전한 경험을 떠올리며 그때 어떤 말을 했는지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활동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다 각자 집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 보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없어서 교과서에 나온 친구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함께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친구가, 남자친구가 지금 여자친구를 인터뷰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었니? 내가 잘 모르는 수학 문제를 서연이가 가르쳐 주었어. 어떤 마음이 들었니? 고마운 마음이 들었어. 어떤 말로 마음을 전했니? 서연이에게 모르는 문제를 가르쳐 주어서 고맙다고 말했어. 그리고 친구들을 잘 도와주는 친절한 아이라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어. 지금 서연이는 이 친구의 고마운 마음을 잘 느꼈을까요? 그렇죠. 문제를 가르쳐 주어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를 했겠지요. 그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한테까지 가서 아, 서연이는 잘 도와주는 참 친절한 친구야 라고 얘기까지 해 주었으니까 이 친구가 느꼈던 감정이 서연이에게 전달이 잘 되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친구, 가족 또는 선생님과 같은 사람에게 고마운 마음, 미안한 마음 이런 것들을 전달해 본 적이 있나요? 자신의 경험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